오늘은 출애굽기 강해 열한 번째 시간인데요. 제목이 제가 구원 받았나요? 입니다. 설교 제목에 구원이라는 단어 다음에 땡땡땡을 세 번 넣은 이유는 이런 어조가 전달되었으면 해서입니다. 자신 없어서 머뭇거리는 땡땡땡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구원 받았나요? 받았으면 좋겠지만 안 그런 것 같은데 어쩌지요? 라는 마음을 담은 어, 제목입니다. 어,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자신이 구원받았는지 모르겠다, 혹은 확신이 서지 않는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면 어떡하지? 내가 사는 꼴이 이 모양인데 내가 구원을 받았다는 게 맞나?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자주 보게 됩니다. 다른 사람들은 구원의 확신이 있던데 나는 왜 확신이 전혀 없을까? 내가 구원받았다고 하면은 말이 안 되는 것 같다. 나는 예수를 믿는다라고 고백하면서도 남들한테 말하기도 부끄러운 짓을 많이 했는데 내가 구원받았다라는 게 혼자만의 착각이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담대함과 평안, 그리고 기쁨과 자유를 누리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마 이런 분들이 고민하게 되는 이유는 죽은 후에 영원한 천국과 지옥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그리고 그 죽음 너머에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그 사실을 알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응하시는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는데요. 이런 질문을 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하는데 그런 분이 심판을 하시나? 라고 말이에요. 어, 간단하게 답을 하자면 네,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게 나오잖아요. 십일 장 십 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했는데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서 십일 장 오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바로가 보내지 않으니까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왜 이 말씀을 하셨습니까?
출애굽기 사 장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지칭하십니다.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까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한 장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를 심판하시는데 보응하심으로, 복수하심으로써 심판을 하시는 거예요. 세상을 감찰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 계시다라는 것을 바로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만든 신이 아닌, 사람들이 만든 신이 아닌 신이 만든, 그러니까 사람들을 만드신 신이 계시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그들을 바로의 손에서 구출해내기 위해서 심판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십이 장 십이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심판이 너무 큰 것이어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 큰 곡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바로와 애굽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 심판에 대해서 할 말이 없어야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출애굽기 일 장에서 그들이 행한 짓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대하여 어떻게 했습니까? 새로 태어나는 이스라엘의 아들들 다 죽였잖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하나님 너무하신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셔서 애굽을 심판하실 때에 애굽 사람들의 장자들만 쳤잖아요. 둘째, 셋째 아들들 다 살려줬잖아요. 그리고 그들을 잡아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 그들이 노예로 삼았던 것처럼 사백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예가 되라라고도 하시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시는 분이시고 보응하시는 분이셔서 아주 많은 분들이 내가 구원받았나라는 의심이 들, 들 때에 불안해하고 또한 확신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또는 반대로 나는 좀 괜찮은 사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존감이 높아서. 그런데 그런 자존감은 대체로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어, 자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 하나님 앞에서는 사실 설 자리가 어, 없습니다.
어, 그럼에도 어, 저는 하나님 앞에서도 그런데요 이러시는 분들은 어, 그런 뻔뻔함은 정치인들에게 맡겨두시고 하나님 앞에서는 자신을 잘 아는 사람들일수록 두려움에, 두려움에 떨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선지자들이 하나님을 어, 일별했을 때 어떠한 반응을 보였습니까? 두려워서 떠는 거예요. 선지자 이사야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대면할 때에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그러니까 새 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재앙이 나에게 닥치겠구나. 나는 이제 죽은 목숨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구원받지 않았다면 그 마지막이 어떨지 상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았는지 확신이 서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어, 불안해하기도 하고 혹은 자책하기도 하고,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없으니까 하나님이 나는 선택하지 않으셨나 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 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낙심하기도 하는 거예요. 이런 우리의 고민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십이 장 칠 절을 한번 보십시오. 집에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 그리고는 십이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갈 것이다. 그래서 재앙이 너희 집에 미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십이 장 이십삼 절에도 말씀하세요. 똑같이. 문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어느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한 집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믿음이 좋아서, 아주 믿음이 좋아서 그 집에 있는 사람이, 아, 나는 선택받은 사람이야. 하나님이 절대로 나를 버리지 않으실 거야. 나는 구원받았어. 게다가 나는 늘 예배 참석했고 늘 십일조 냈고 내 재산으로 사람들 늘 돕고 추호도 의심 없이 확신을 갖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집 문설주와 인방에 어린 양의 피를 안 발랐어요. 피를 바른 그 집 밖에도 나가지 마라라고 오늘 본문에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밖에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식후에 산책은 꼭 해야 된다 하면서. 이 사람의 백 퍼센트 확신이 그를 안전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반대로 어떤 사람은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발랐는데 불안해 죽겠는 거예요. 전무후무한 곡성이 애굽 곳곳에서 들려오니까 아이고야, 우리 아들 죽으면 어떡하나. 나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지도 못했는데. 그래서 불안해서 벌벌 떨고 있는, 있는 그 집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무서워한다라고 해서 여호와의 유월절 밤에 그 집이 안전해지지 않게 될 것 같습니까? 사실 불안해 하시는 분들은 자신을 겸허히 돌아볼 줄 아는 사람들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제가 만나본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구원의 확신에 서 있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을 겸허히 돌아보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자신에게서 구원의 자격을 발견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위험한 사람들은 구원받았다고 확신하면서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내는 사람들입니다. 반대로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두 집을, 또 다른 두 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론 한쪽 집은 또 똑같은 사람들인데, 어, 이쪽 집은 피를 발라놓고 편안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고, 또 다른 집은 금방 말씀드렸듯이 피는 발랐는데 불안해하는 사람이에요. 이 두 집의 사람 중에 누가 가장 안전할 것 같습니까? 피를 발랐는데 한쪽은 편해. 아, 이제 드디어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그런데 반대쪽 집은 불안해 죽겠는 거예요. 어느 집이 더 안전할까요? 두 집 중에서 어느 집이 가장 안전할까요? 둘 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게 된 근거가 무엇입니까? 이유가 뭐예요? 피라는 거예요. 그 집의 장자 되신 죽은 어린 양의 피 때문에 그들이 구출되게 되는 것입니다. 유일한 필요 충분 조건이 어린 양의 피입니다. 이 사실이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십이 장 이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 새로운 공동체, 새 날이 열렸음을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장 십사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이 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켜라. 그리고 십칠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영원한 규례로 삼아 대대로 이 날을 지킬지니라. 이십사 절에도 똑같이 반복해요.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다. 그리고 십이 장 이십오 절에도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대대로 말이에요. 너무나 중요한 것이어서.
그리고는 하나를 덧붙입니다. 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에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입니까? 라고 그렇게 하면은 너희는 그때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유월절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예식, 유월절과 무교절, 이 유월절을 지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생각했겠습니까? 단지 제사만 드렸겠어요? 절기만 지켰겠어요? 무엇을 생각했겠습니까? 구원받을 자격이 전혀 없는 자신들에게 누군가 대신 죽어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게 됐지 않았겠어요? 당연한 결론 아닙니까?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유월절을 늘 기억하기를 원하십니다. 나 자신의 어떠함이 아니라 유월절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 볼 수 있도록 해 주시는 거예요. 누구를 보게 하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유월절 양이신 거예요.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하나님은 문설주와 인방에 발려있는 피, 그 한 가지를 보시고 다른 것 전혀 보시지 않고 그 한 가지를 보시고 그 집을 넘어가셨습니다. 그리고는 그 집을 보호하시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를 심판하시지 않고 넘어가시고 보호하시는데 그 유일한 이유가, 유일한 근거가 무엇이냐면 유월절 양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첫 유월절에 하나님은 애굽의 모든 장자를 죽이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를 보호하셨어요. 그런데 십자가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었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신의 장자, 하나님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신 거예요. 그를, 예수 그리스도를 유월절 어린 양으로 잡으신 것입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참 이스라엘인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출애굽시키시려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진짜 유월절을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그러니까 포도주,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억하라 라고 말이에요.
우리의 어떠함에 구원의 근거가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위해서 성령을 통해서 행하신 일에 유일한 근거가 있다는 사실은 몇 가지 비유를 통해서 설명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난주에 저희 동네 그 체스터필드 뉴스에도 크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일부 지역이 토네이도가 터치다운 했잖아요. 그날 밤에 저희 집은 비켜갔는데 그날 밤에 번개의 천둥 정말 무섭게 내리쳤거든요. 그랬더니 저희 집 강아지 니모가 그날 살, 뭐, 죽다 살아났어요. 번개 치고 천둥이 울릴 때마다 니모가 사시나무 떨듯 이제 달달 떨면서 무서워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데도 숨을 얼마나 헐떡이냐면 백 미터가 아니고 천 미터를 전력 질주한 것처럼. 그래도 집 안에 있으면 괜찮다고 말해줘도, 그리고 안아주고 이래도 그래도 변함없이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렇게 무서워한다고 해서 집 안에 있는 니모가 번개와 천둥으로부터 안전하지 않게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감정과 구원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구원의 확신과 구원은 아무런 상관이 없다니까요. 구원의 확신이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감정과는 우리의 구원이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의 선한 행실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선한 행실은 우리의 구원에 어떠한 영향을 줄 것 같습니까? 그것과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다른 사람보다 좀 나은 도덕적 삶을 산다고 해서 절대로 우쭐해하지 마세요. 왜 우리의 선한 행실과도 상관이 없겠습니까? 어, 저의 사랑하는 아들 다인이가 집에서 자고 가는 날이면은 그 다음 날 다인이 방 문을 열면은 어, 이불이 난장판으로 되어 있어요. 이불이 뭐 개켜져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어, 뭐, 뭐 일이 터진 것처럼. 그런데 친구들이 자고 가는 날 어떨까요? 이불이 아주 깔끔하게 잘 정돈되어 있습니까? 그런데 누가 진짜 자녀입니까? 난장판 만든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 난장판을 볼 때마다 소라랑 제가 얘기할 때 참 기뻐하면서 얘기해요. 아, 얘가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믿는구나. 저는 오늘날 교회가 이 점에서 많이 위험한 데까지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율법을 우리 힘으로 지켜낼 수 있음직하게 선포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음에 심각한 손상을 줍니다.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수준에 이를 것을 요구하기 때문이거든요.
율법을 지켜낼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안 지키거나 못 지키는 사람들을 보면은 우쭐해하고 거만하게 행동하는 거예요. 교회 내에서 행동 강령 같은 게 많잖아요. 아, 십일조 내는 것으로 율법을 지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가진 모든 것, 나 자신을 포함해서, 물질이 아니고 나 자신을 포함해서 내가 가진 모든 것, 모든 소유가 하나님 것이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게 그게 헌금 시간이잖아요. 이 모든 것을 나 자신을 포함해서 모든 것을 주님 뜻대로 사용하겠습니다. 그게 본질이잖아요. 주일 성수 어떻습니까? 예전에는 주일에, 저도 그게 기억이 나요. 중학교 때 교회를 다닐 때 예전에는 주일에 돈 쓰면 안 된다 해서 주일에 필요한 물건들 그 전날 사놓고 한 사람들 참 많았습니다. 그것이 진정한 믿음의 고백인 것처럼 말입니다. 차도 안 타고 걸어다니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교회 출석하는 것. 교회 출석이 뭐가 주일 성수입니까? 하나님을 온전하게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신 그게 주일 성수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날, 그게 주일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게 답니까? 아니잖아요. 주일 하루뿐 아니라 나머지 육 일도 그렇게 살아라 하는 것이 주일 성수에 담겨있는 말이란 말이에요. 그게 본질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신적 성품은 우리 인간이 우리 인간의 힘으로 지켜낼 수 없는 거다라니까요. 제발 율법의 요구를 우리가 지켜낼 수 있음직한 수준으로 내리지 마세요. 성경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 힘으로 지켜낼 수 있음직하게 생각할수록 이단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단일수록 뭐 하라는 게 많잖아요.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편에서 해야 할 것들 리스트가 많이 있습니다. 그게 이단들의 공통점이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율법을 다만 종교적이거나 도덕적 교훈으로 생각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도덕법을 지키듯이 지키게 되면은, 그리고 그것이 구원의 근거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지키는 사람들은 다만 우쭐해질 뿐일 거예요. 은혜가 설 자리가 없어진다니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지켜낼 수 있는 수준의 그 정도의 수준이 아닙니다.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한 사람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율법이 요구하는 것, 성경 말씀이 요구하는 것들은 오직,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만이 지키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그의 영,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을 주신 거예요. 왜요? 오직 그를 통해서만, 오직 그를 통해서만 율법의 요구를 지킬 수 있으니까.
게다가 이 땅에 살고 있는 한 언제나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비록 그의 영으로 지키는 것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그럼에도 그것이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자랑할 데가 어디 있겠느냐 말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 그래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서 담대하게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일입니다. 제가 다른 번역으로 읽었어요. 현대인의 성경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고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내가 믿음 안에 서 있는지 아닌지 점검하는 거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다음 구절이 이렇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이어서 이렇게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것이 유일한 근거이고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원에 대한 의심이 들고 나 자신에 대해 자신이 없을 때마다 유월절을 해마다 지키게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나는 그리스도 예수께 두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러므로 이 자유를 마음껏 누리시고 우리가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회복된 관계가 깨어지지 않는다는 사실, 영원한 좋은 관계 안에 있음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격하시는 한 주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시편, 시편 백십삼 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주님의 이름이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합니다. 해가 뜨는 데서부터 해가 지는 데까지 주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기에 마땅합니다. 우리 주님은 모든 나라보다 높으시며 그 영광은 하늘보다 높으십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과 같은 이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높은 곳에 계시지만 스스로 낮추셔서 하늘과 땅을 두루 살피시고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 올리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앉게 하시고 백성의 귀한 이들과 함께 앉게 하시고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조차도 한 집에서 떳떳하게 살게 하시며 많은 아이들을 거느리고 즐거워하는 어머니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영원히 찬양과 영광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